도핵승기탕증의 주증을 살펴봅니다. 필수 목표, 좌하복부의 응결에 기인한 소복급결, 열결 변비, 복벽 긴장, 기상충, 즉 역상에 의한 기상충이 있고 조열, 조열이란 해질 무렵부터 열이 더 밀려오는 거예요. 밀물이 밀려오듯이. 도핵승기탕증의 객증을 보겠습니다. 확인 목표, 두통, 현훈, 두항통 및 견비통, 이명, 건망증, 종냉, 생리불순, 요통, 생리통. 생리불순과 생리통의 쓰임새가 많아요. 많이 쓰는 처방이에요. 물론 도핵승기탕증에 여기 필수 목표를 구비한 사람의 생리통, 생리불순에 쓰는 거예요. 최근 확인된 골반통의 원인 중 하나는 골반울혈 증후군입니다. 이 상태는 난소 및 골반 정맥의 정맥류에 의해 발생합니다. 즉 혈액이 정맥에 고여 주변 신경에 영향을 주어 자궁, 난소 및 외음부의 통증을 유발합니다. 열결축혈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골반 우열 증후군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골반 정맥, 난소 정맥, 자궁 정맥 등등의 정맥류, 하지 정맥류와 같이 정맥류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되면 그것이 터지면서 복강에, 체강에, 체조직에 스며 있으면서 우둘두둘 자갈밭을 형성하기도 한다. 그게 복진으로 확인되는 소복급결. 물론 림프절이 부은 것도 역시 소복급결의 하나예요. 그러면 시간이 되면 그것이 터지면서 복강에, 체강에 또는 체조직에 스며 있으면서 우둘두둘 자갈밭을 형성하기도 한다. 그게 복진으로 확인되는 소복급결. 물론 림프절이 부은 것도 역시 소복급결의 하나예요.
도핵승기탕증 복증도에 보면은 소복급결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네 손가락을 붙여서 환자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배를 약간 압박을 주면서 쓰다듬으면 환자가 아, 아파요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서 손에 느껴지는 촉감이 우둘두둘 자갈밭이 만져져. 그게 소복급결. 두 가지 중에 하나, 아니면 두 가지 다 정맥류 또는 림프절이 부은 것, 골반, 난소, 자궁 등의 울혈, 생리과다출혈, 덩지혈, 즉 혈병, 경폐 수준의 생리불순, 이것은 도핵승기탕이 잘 듣습니다. 자궁내막증, 골반통과 불임의 일반적인 원인입니다. 미국에서 약 500만 명 여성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역사적으로는 성인 여성에게 영향을 미치는 질병으로 여겨졌던 자궁내막증은 청소년에서도 점점 더 진단되고 있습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고통스러운 생리기간 및 또는 만성 골반통입니다. 그러니까 열결축혈증이란 자궁, 난소, 골반 쪽 그리고 방광으로 염증이 진행 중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염증에 의한 열, 그리고 열이 축혈되어 있다. 왜? 정맥류가 생겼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고 정체된 거예요. 그래서 열결 축혈증. 그런데 원전에 보면 방광과도 연관시켜서, 즉 비뇨기 계통의 염증도 논하고 있어요. 도핵승기탕증 조에서는 생리주기가 비뇨기 증상에 미치는 영향과 뇨역학조사 결과라는 논문에 주목했습니다. 영상 방광요도 조영술을 받은 여성 434명이 월경 상태와 소변 증상에 대한 구조화된 설문지를 작성했습니다. 여성이 폐경기 전이고 정기적인 월경 주기가 있고 호르몬 요법을 받지 않는 경우 연구에 포함되었습니다.
133명의 여성이 포함 기준을 만족했으며 이 중 55명은 소변 증상이 주기적이라고 호소했습니다. 즉 소변 볼 때 작열감이 생겨. 화끈거려. 요도가. 어떤 때 소변이 붉어. 소변이 붉다는 얘기는 피가 섞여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것은 염증이 진행 중이다라는 증거예요. 비디오 방광 요도 조영술에서 비정상적인 배뇨 활동의 유병률은 마지막 월경 기간부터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크게 증가했습니다. 배란 후 순환하는 프로게스테론 수치의 증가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 연구는 프로게스테론이 여성 하부 요로 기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추가적인 간접적 증거를 제공합니다. 또한 요역학적 조사 결과를 해석할 때 월경 주기의 단계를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핵승기탕증, 계지복령환증, 이것은 다시 털어나지만 도핵승기탕증 조에서 생리불순은 간헐적인 폐경 수준에 멈추는 기간이 있어요. 또는 그렇지 않다면 생리주기가 점점 빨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튼 생리불순은 방광계통의 염증과도 관계가 있다. 그래서 도핵승기탕증조에 보면 주로 하복부에 생기는 염증엔 도핵승기탕을 쓸 증이 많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사암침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어혈, 축혈, 혈병 등등이 도핵승기탕의 주증이에요. 그런데 자궁근종에도 쓸 수 있고 자궁내막증에도 쓸 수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증을 잘 살핀 후 적용하셔야 돼요. 이러한 어혈증, 축혈증, 그리고 혈병으로서의 골반, 난소, 자궁 등등의 또는 방광의 염증이 있을 때는 간정격, 방광정격이 제1 처방입니다. 사암침법을 적용할 때. 그리고 이하의 핵이 관찰되면 만져보니까 우둘두둘해. 그럴 경우에는 간정격, 대장정격을 씁니다. 방광정격이 아니고. 세 번째, 생리 과다출혈인 경우에는 간정격, 소장정격을 씁니다. 즉 도핵승기탕증을 구비한 상태에서 생리 과다출혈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간정격, 소장정격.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것, 간헐적 경폐와 혈병이다.
어느 달은 정상적으로 생리가 나왔는데 아우 찐득찐득한 혈병이 나왔어. 그리고 한 서너 달 안 나와. 어떤 경우엔 6개월, 1년, 2년 이렇게 안 나와. 이런 경우에 반드시 문진하셔야 돼요. 문진. 정상적으로 소태출혈이 나타날 때 주로 어떠한 생리통을 느꼈습니까? 그러면 아우 나는요 기분이 몹시 우울하고 혹은 기분이 몹시 짜증스럽고 괜한 일에 그냥 승질내고, 그래서 우리 가족들은 아, 때 됐구나 하면서 그때만 되면 오히려 가족들이 저를 슬금슬금 피했어요. 라든지 그때만 되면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어요. 또는 그때만 되면 배가 너무 아파요. 그때만 되면 편두통이 심해져요. 그때만 되면 골반통이 있어요. 그랬는데 지금 2년째 폐경 중이에요. 거의 경폐 수준에. 그러면 매달 그날이 오면 느꼈던 그 증후는 그 증후도 없이 2년째입니까? 아니에요. 분명히 정상적인 생리 때 느꼈던 그 생리전 증후군이 있긴 있었는데요. 소태출혈만 없어요. 그러면 도핵승기탕 복용하거나 어혈방 소장정격을 놓잖아요. 콜타르와 같은 찐득찐득한 혈병 또는 그 끈적끈적한 자흑색의 혈이 서너 대접 나올 수 있어요. 그렇게 돼요. 그러면서 생리가 정상적으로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명약이라니까요. 도핵승기탕. 2급 후중의 열결변비라는 게 있습니다. 2급 후중의 열결변비는 이른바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바 똥끝이 탄다 그러잖아요. 즉 대변을 봤는데 뭐가 그냥 뒤가 화끈거려. 휴지를 가지고 닦고 돌아섰는데 또 말이요. 가면 찌끔 나와. 딱딱한 그 변이 찌끔 나오고 하여간 뒤가 불쾌해. 그게 2급 후중의 열결변비. 그런 경우에는 즉 도핵승기탕증의 필수 목표 주증을 겸비한 상태에서 생리통이 있거나 생리증후군이 있으면서 나는 변비가 유독 심해요. 그런 경우엔 간정격, 방광정격을 같이 씁니다. 또는 간정격, 심승격을 같이 씁니다. 그런데 심한 골반통, 배뇨시 작열감 등등이 있어요. 그러면 간정격, 방광정격 또는 간정격, 방광정격, 담승격을 다 쓸 수도 있어요. 다. 경폐 수준의 폐경 수준의 생리불순, 그 경우에는 여기 소장정격, 어혈방을 같이 썼는데도 별 도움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약속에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심각한 증상은. 다음 시간에는 저당탕 혹은 저당환 어떻게 겸해서 쓸 수 있는지, 그리고 계지복령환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도핵승기탕증 해설 여기서 마치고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